오늘 국민의힘 당이 국감 자료 미제출에 대해 항의 방문을 한다며 경기도청과 성남시청을 순회 방문하는 쇼를 벌였습니다. 제1야당이라는 국힘당은 국감이 시작된 첫날부터 국감장 안에서 대장동 피케팅을 한다며 국정감사에 많은 시간을 소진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재명 지사가 확정되는 순간 국힘당은 정신줄을 놓고 정쟁 완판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모든 상임위가 기승전 이재명 타령만 할 뿐 정부에 대한 감사나 민생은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마타도어와 정쟁만이 난무하는 제1야당 국힘당의 현 주소입니다. 국정감사를 위해 국회가 부여받은 증인 신청과 자료 요구 권한은 국힘당 정쟁의 가치를 잃고 자격 없는 권한, 부끄러운 구태의 힘으로 전락했습니다. 정무위, 행안위, 국토위에서 이재명 후보를 증인 신청하고 농해수위, 기재위, 문체위, 심지어 국방위에서도 국감과는 무관한 이재명 후보의 정책을 검증을 하고 무분별한 의혹 제기에 나섰습니다. 국힘당의 무리하고 의미 없는 정쟁용 자료 요구 폭탄에 많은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들은 잠도 잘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급기야 국힘당이 오늘은 어이없는 자료 요구 폭탄을 던져놓고 자료 제출이 미진하다며 성남시와 경기도를 항의 방문하는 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치단체 출장 현황이나 차량 운행 기록이 국가 위임 사무입니까? 아니면 국가가 예산을 보조하는 사업입니까? 이런 자치 사무가 국정감사 범위법상 자료 요구 대상이 아니다는 것을 국힘당이 모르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건국 이래 가장 쓸모없는 부끄러운 제1야당의 현주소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대선 후보가 되지 않았다면 국힘당 의원들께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이런 일을 벌이겠습니까? 국민께서 이러려고 주는 세비입니까? 이유는 뻔합니다. 화천대유, 고발사주 국힘 게이트를 덮기 위해 여당 대선 후보를 어떻게든 깎아내리기 위해 국힘당은 모든 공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국정감사가 더 이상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밖으로 도보투쟁에 나선 이준석 당대표와 천마투쟁을 한다며 김기현 원내대표께서 차라리 국정감사 종료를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곽상도 전 의원 아들이 아빠 찬스를 어떻게 썼길래 50억 원을 받았는지 자료 요구든 증인 신청이든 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검찰과 김웅 의원은 누가 먼저 시켜서 희대의 국기문란 선거 개입 행위를 한 건지 이를 알아보겠다 하다 함흥차사가 돼버린 조사 결과를 내놓기 바랍니다.
울산의 한 도로는 어떤 사정으로 김기현 원내대표 토지를 지나가기 휘었는지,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음주 측정을 거부하고 경찰관 폭행 혐의를 받은 장제원 의원 아들에 대한 경찰의 사전 구속영장에 검찰이 왜 그리 오랜 시간 검토를 하고 결정을 늦게 내렸는지 따져 묻길 바랍니다. 그럴 능력이 없다면 차라리 이들을 출당시키거나 제명시키고 그때 가서 기승전 이재명 타령을 하든 수권 정당을 말하든 떠들기 바랍니다. 야당의 뻔뻔한 구태 공세에 어제 이재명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도 국감을 책임있는 자세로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가 국정감사를 대하는 자세입니다. 정부 여당이자 공당으로 그리고 책임있는 대선 후보로 국민에 대한 도리를 다하려는 저의 진심입니다. 국민의힘은 제발 단 하루만이라도 민생, 국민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남에게 침 뱉는 모든 공력을 쏟다가 이제는 누워서 침을 뱉을 지경에 이른 국민의힘 당에게 보내는 마지막 조언입니다.